안녕하세요, 불량소금입니다. 오늘 리뷰할 작품 소녀 망상 중입니다. 음, 그냥 보자마자 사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이루마 히토마 작가 거더라고요. 그래서 소금지수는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 많이 했는데 일단은 육 점 줄게요. 몰라요. 음, 저도 이 작품이 스토리가 뭔지 솔직히 진짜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사실 별로 중요하지도 않아요. 하나 확실한 거는 모든 단편처럼 보이는 이 모든 페이지가 전부 이어진 상태라는 것 정도. 어디까지나 중요한 거는 이 감성, 그 중에서도 제목에서 드러나는 그 진한 백합 감성. 다만 스토리가 너무 얼기설기한 느낌이기 때문에 좀 단단함이 부족한 편입니다. 이 작가가 은근히 백합장인이죠. 이윽고 내가 된다, 아니면은 아다치와 시마무라. 백합의 감정선은 어디 하나 뭐 흠잡을 데 없이 모험적인 네, 그런 느낌입니다. 특히 드러내놓는 부분도 있는 반면 은근슬쩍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제 백합의 어떤 정서적인 감정이 굉장히 잘 살아나는 느낌이 있죠. 이 작가 백합도 백합인데 또 문체가 독특해가지고 은근히 금단의 사랑이라는 키워드에 궁합이 잘 맞는 편이에요. 리뷰했던 작품 중에 대표적으로는 이제 여동생 라이프가 있겠네요. 이 작품의 금단을 좀 백합으로 치환하면 약간 이 작품이 되는 네, 그런 느낌이에요. 백합 장르나 알 듯 모를 듯 엉성한 스토리가 묘하게 시너지가 있어가지고 어, 감성적으로는 상당히 깊게 다가오는 작품이었습니다. 감성은 진짜 좋습니다. 특히 작가 특유의 그 감정 라인이 정말 좋은 편이죠. 하지만 엉성한 스토리 라인, 정말 알기 어려운 스토리 라인, 네, 스토리 라인이 좀 문제가 되겠네요. 그리고 컬러 일러스트가 없다는 것도 한몫하고요. 솔직히 가격이 만 원인데 글쎄요, 가격에 비례해서 돈값을 하나라고 물어보면은 추천은 못하겠어요. 다만 보고 굉장히 감명받긴 했습니다. 어, 이루마 히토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조금, 음, 조금 미묘한 듯 진한 백화물을 찾는다 하시면은 가성비를 따지지 않고 구입해볼 만은 해요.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불량소금이었습니다.